오늘은 대구 수성구에서도 학군 수요가 풍부한 만촌동에 입주가 몰리면서 분양가보다 일억 원 이상 낮게 매도하려고 하지만 팔리지 않고 있는 현재 상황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분양을 실시한 범어 아이파크는 높은 경쟁률로 완판되었고 힐스테이트 황금역리저브는 저조한 경쟁률로 구십 퍼센트 이상 미분양으로 결국 페이백 혜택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해당 단지에 대한 소식도 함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수성구에 입주 예정인 아홉 곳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열기가 한창이던 시기 분양하여 당시에는 상당한 인기와 완판 행진을 이어갔으나 입주를 앞둔 현재는 큰 위기에 빠진 아파트들이 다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수성구 입주 물량은 총 삼천팔백 세대입니다. 부동산 규제가 심하던 시기에는 아파트 매수도 쉽게 할 수 없었고 청약 조건도 까다로워 분양을 받기도 어려웠기 때문에 주택 관련 규제를 피해갈 수 있었던 주거용 오피스텔이 엄청난 경쟁률과 완판 행진을 보여주었으나 현재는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럼 각 단지에 대해 안내해드리고 구월 십이일 네이버 부동산에 등록된 매물을 기준으로 제작하였음을 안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파동에 위치한 수성레이크 우방이 이유셀입니다. 세대수는 삼백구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파동의 신규 공급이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는데 수성레이크 우방아이유셀은 입주가 거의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분양하여 일 순위 삼백육십오 세대 모집에 이백칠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오칠 대 일의 저조한 청약 성적을 보이며 아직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는 단지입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가는 최소 오억 원에서 최고 오억 삼천오백팔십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 삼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삼천만 원에서 오억 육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중도금은 사십 퍼센트 후이자로 약 이천만 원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낮은 계약률로 중도금 대출은행 섭외가 되지 않자 계약한 수분양자 예순다섯 명이 계약 해지를 요구했던 아파트입니다. 결국 중도금 대출이 실행되고 일단락되었으나 입주 지정기간이 끝나가는 현재까지 마피 매물이 다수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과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지난달까지 팔십사 타입 마피 오천만 원짜리 매물이 있었으나 현재는 해당 매물이 사라진 상태이고 오십구 타입 매물만 남아있습니다. 백삼 동 십일 층 오십구 타입 동양 매물이 마피 오천만 원에 나와 있어 총 매매가는 삼억 사천백구십오만 원입니다. 두 번째 단지는 수성구 중동에 위치한 수성푸르지오 리버센트입니다. 세대수는 칠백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중동에서 브랜드 아파트이면서 중대형의 단지로 완공되면 중동의 대장 단지이며 중동 신축 입주 마지막 단지입니다. 입주가 마무리되면 중동의 분위기도 살아날 것으로 보이지만 약 이 년간 다섯 개 단지 삼천 세대 이상의 물량이 쏟아져 일억 원 이상의 마피 매물도 나오고 있는 중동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십 년 구월 분양하여 괜찮은 청약 성적을 보였으나 미계약분이 많이 발생하였고 무순위 청약에서 엄청난 경쟁률을 보이며 완판되었습니다. 이 당시만 하더라도 대구가 조정 대상 지역 지정 직전이었으므로 수성구 진입을 위해서는 다소 인프라나 지하철 이용이 어려운 중동이라도 진입을 해야 한다는 조바심을 많이 느낄 때였습니다. 그래서 무순위 청약에 백삼십삼 세대가 나왔는데 일만 천사백오십삼 명이 접수하여 평균 경쟁률 팔십육 점 일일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당시에는 육억 원대로 수성구 진입하는 막차를 탔다는 이야기가 많았으나 지금은 마피 매물들이 다수 나온 상태입니다. 세 번째 단지는 두산동에 위치한 호반 서밋 수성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현재 리더스뷰와 대우트럼프월드 수성레이크 푸르지오에 둘러싸여 공사 중인 주상복합 단지입니다. 남측과 동측은 주상복합 단지들로 조망과 일조 확보가 어렵고 서쪽으로는 아직 조망이 확보된 상태입니다. 다만 수성못 조망이 큰 메리트인데 바로 남측에 인접한 수성레이크 푸르지오로 인하여 많이 막혀있는 상태입니다. 준공을 앞둔 현재 주변 도로 확장 문제로 시위가 발생한 단지입니다. 일반 분양 전 이천이십 년 유월 대구시로부터 주택건설사업계획 승인을 받았는데 당시 대구시 교통영향평가위원회는 단지 규모에 비해서 주변 도로 여건이 열악하다는 이유로 아파트 주변 도로 확장과 인도 설치 등의 조건을 내걸고 사업을 승인했습니다. 현재는 전혀 개선될 가능성이 없는데 악화된 현재의 건설 경기를 감안하여 부분 준공 승인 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분양하여 일 순위 이백삼십 세대 모집에 천구백삼십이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팔 점 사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최소 칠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 칠억 팔천사백만 원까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삼천만 원으로 총 분양가는 칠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팔억 천사백만 원까지입니다. 여기에 중도금은 이십 퍼센트 잔압이며 사십 퍼센트는 후불제이므로 약 이천만 원가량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변동 없고 팔월 대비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이 동 삼십사 층 남동향 팔십사 시타입 매물이 분양가 칠억 육천팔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육천만 원이며 총 매매가는 칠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중도금은 사십 퍼센트 후불제로 약 이천만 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네 번째 단지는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엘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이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사백이십 세대가 모두 오피스텔로 구성된 단지이며 이십사 평형 아파트와 동일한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청약 당시에는 수성구 만촌동 진입을 위해 아파트 대체 상품인 아파텔이라도 일단 당첨되고 보자는 분위기가 많았으나 입주를 앞둔 현재는 주변 신축 아파트 입주 물량도 몰려있어 마피 일억 원 이상 매물들이 다수 쌓여 있습니다. 심지어 현장에서는 계약하면 현금을 수천만 원 더 주겠다는 분위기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에 분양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육 점 육 대 일을 기록하였으며 무순위 청약까지 진행하여 완판되었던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일억 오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일억 삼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일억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삼천만 원, 팔월 대비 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일 동 십팔 층 남향 팔십사 이 타입 매물이 분양가 칠억 육천삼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사천삼백만 원입니다. 경동초등학교 배정단지로 아파텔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높은 경쟁률을 보이며 완판되었지만 입주 중인 현재는 마피 일억 원이 넘는 매물들이 다수 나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단지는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역 태왕디아너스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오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진행됩니다. 만촌 네거리를 기준으로 북동측에 위치한 단지입니다. 이곳 역시 만촌 네거리를 접하고 있으므로 지하철 이용이나 수성구 학원가 이용이 좋습니다. 다만 초등학교는 만촌초등학교를 배정받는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분양하여 일 순위 삼백삼십일 세대 모집에 칠천백팔십삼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이십일 점 칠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사실 이 당시에는 총 분양가 구억 원 이상일 경우 중도금 대출 관련 규제가 있었으므로 수성구 분양 시 중도금 대출을 해주느냐 해주지 않느냐에 따라 청약 성적이 갈렸을 뿐이지 마피나 무피로 떨어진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던 시기입니다. 수성구 아파트의 실거래 및 호가는 점점 올라가던 시기였으므로 수성구 핵심지인 만촌동에 진입을 하고 싶은 수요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일억 원, 팔월 오천만 원, 구월 칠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삼천만 원 하락, 팔월 대비 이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삼 동 이 층 팔십사 비 타입 동향 매물이 분양가 칠억 사천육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만 원, 옵션 오천삼백사십만 원, 프리미엄 칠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팔억 구천구백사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사십 퍼센트는 후불제이며 이십 퍼센트 잔압해야 하므로 약 이천만 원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단지는 범어동에 위치한 범어 아이파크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시월 예정입니다. 후분양 단지로 이십사 년 사월 청약을 진행하였으므로 계약금 십 퍼센트의 중도금 없이 잔금 구십 퍼센트를 입주 시점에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최고 분양가가 십억 원을 넘겼으나 일 순위 해당 지역에서 마감되었고 평균 청약 경쟁률은 십사 점 사구 대 일에 높은 경쟁률을 보이며 정당 계약에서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은 최저 구억 칠천만 원에서 십억 원이며 팔십사 비 타입은 최저 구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 십억 육천오백십만 원 수준이며 팔십사 씨 타입은 최저 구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 십억 오천백십만 원 수준입니다. 다만 후분양 단지이므로 발코니 확장비 무상이며 일반 아파트의 경우 각종 옵션으로 추가될 만한 사항들이 이미 포함되어 지어졌습니다. 수성구 최상급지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십삼억 원 실거래되었다는 소문이 들리고 있으며 범어동 신축 아파트로 많은 수요가 몰리는 곳입니다. 현재 최저호가 매물은 십일억 오천만 원 수준이며 프리미엄은 일억 오천만 원 수준입니다. 일곱 번째 단지는 수성일가에 위치한 수성자이르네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십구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입니다. 지하철 삼 호선 이용이 가능한 위치이며 동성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단지입니다. 수성동의 상권을 이용하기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다만 너무 적은 세대수와 주차 가능 대수로 인하여 분양 당시부터 주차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주변은 초등학교이고 아직은 주택가이므로 아파트 밖에도 주차 공간이 충분치 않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분양하여 일 순위 백이십육 세대 모집에 마흔여섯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삼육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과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인데 시행사에서 천만 원 페이백 조건의 일부 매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백삼 동 사 층 남향 팔십사 에이 타입 매물이 분양가 칠억 삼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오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칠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여덟 번째 단지는 만촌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만촌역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오십팔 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만촌 네거리 북서측에 위치하여 지하철 이 호선 만촌역 이용이 편리하고 상권이 매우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성구 학원가 이용도 편리하여 자녀를 키우는 세대는 많은 사람들의 수요가 있었습니다. 이곳은 동원초등학교를 배정받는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분양하여 일 순위 오백 세대 모집에 사천이백사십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팔 점 사팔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팔십사 타입이 발코니 확장비와 옵션을 더하면 구억 원이 초과될 만큼 높은 분양가로 시행사에서 분양을 진행하였으며 분양 당시에는 시행사에서 중도금 대출을 알선해주지 않는다고 공지를 하였는데도 이 정도의 경쟁률을 보였으니 어느 정도의 불장이었는지는 가늠할 수 있겠습니다. 추후 중도금 대출은 사십 퍼센트 후불제로 오십구 타입과 팔십사 타입은 실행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칠월 마이너스 천만 원, 팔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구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칠월 대비 천만 원 하락, 팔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저층 남향 팔십사 에이 타입 매물이 분양가 칠억 팔천오백구십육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만 원, 옵션 팔천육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육억 구천육백오십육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황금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 일, 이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일 단지 백오십이 세대, 이 단지 백팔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십이월 예정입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일 단지는 최저 팔억 칠천육백만 원에서 최고 구억 오천구백만 원까지입니다. 이 단지는 팔십이 타입만 구성되어 있는데 최저 팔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최고 구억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그나마 발코니 확장비와 에어컨, 중문 등 각종 유상 옵션 항목이 모두 포함되어 있기는 합니다. 청약 이벤트까지 실시하였지만 일반 청약 삼백이십팔 가구 중 사백팔십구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일 점 사구 대 일의 저조한 성적을 보였습니다. 예비 당첨자까지 계약을 진행하였고 미계약 물량에 대해서는 현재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입주 시점까지 얼마 남지 않아 물량 소진이 충분히 이루어질지 의문입니다. 현재는 천오백만 원의 페이백을 제공한다고 문자를 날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수성구 이천이십사 년 입주하는 아홉 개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십사 년에는 만촌동에 상당히 많은 물량이 쏟아지는데 마피 매물들이 상당수 나오고 있었고 심지어 이십사 평형 아파트와 동일한 크기의 오피스텔이 마피 일억 원 이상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아파트는 향후 수요에 따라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으나 오피스텔 시장은 더욱 악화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범어더블유의 경우도 아파트 프리미엄은 수억 원에 이르지만 현재 마피 수천만 원의 매물들도 다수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으로 이십사 년 수성구 입주단지를 모두 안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십사 년에 입주하는 대구 중구의 아파트 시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